칠 거 아니야? 어, 드디어 맞췄네. 어우.
얼씨구?
어메.
야, 얘는 진짜 누구를 탓할 수가 없다.
나한테 쌍방울?
좋네, 좋네.
Thank you지, 그러면. 왜?
왜 안 쳐?
아니, 치는 순간
아이씨, 참나.
야, 아무리 그래도 이게 뭐냐?
마음이 급해. 마음이 급해. 아이고.
아이씨.
또 봐. 가능성은 있어.
잘 치면 되는 거야. 자, 이거 성공시키면 작품이다.
자, 과연?
헐! 헐!
아이씨. 되는 건데 bbicsari가 났어.
아이.
아.
이 투만 좋아졌네.
어우, 씨.
씨, 그럼 치면 되지.
아니, 왜 그러냐면 여기서 막 그냥 나갈 수가 있을 걸 잘 모르겠어.
하나.